안녕하세요, 하림아빠입니다. 저에게 고장난 보조 배터리가 있습니다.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보조 배터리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생각하던 중에 알리에서 보니까 근데 이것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언박싱은 언제나 재밌네요. 네, 되게 대충 포장돼서 온 이것은 바로 보조 배터리 케이스입니다. 이런 게 또 있더라고요. 네, 이곳에 이 셀들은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 케이스입니다. 한번 해보려고요. 지금 근데 이 셀들이 병렬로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걸 일일이 분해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안 되네. 아, 네. 네. 이 셀들이 얼마나 살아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보조 배터리 그냥 버려도 되는데 쓸 수 있으면 좋잖아요. 뭐야? 이쪽이 플러스인 것 같은데? 네, 플러스네요. 한 셀 성공! 세 개 다 연결했고, 이거고요. 아, 되게 어설프다. 네, 앞에 이거, 네. 왜 이게 떨어져서 왔을까요? 같이 돼 있으면 좋을 텐데. 그래도 완성! 네, 됐습니다. 지금 켜지긴 해요. 그죠? LED가 켜지긴 합니다. 우와, 여기 in, out, Type C, out, out이 1, 2가 있고요. 충전은 그냥 마이크로 USB 스타일로 충전하는데 Type C도 이렇게 있네요.
어떻게 끄는 거야 이거? 아, 두 번 누르면 LED가 켜지고 꺼지고. 이 영상을 올렸다면 아마 작동되는 거겠죠? 여기 볼까요? 참 눌러볼까요? 눌러도 안 켜집니다. 아무래도 배터리 상태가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어차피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거라 한 셀만 살아도 작동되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집에서 버리는 보조 배터리가 있다면 재활용할 수 있다는 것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하림아빠였습니다.